안녕하세요, 임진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뭐거나 하다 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이 거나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Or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요, 저는 아침에 빵을 먹거나 밥을 먹어요. 주말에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어요. 이런 or 또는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뒤에 하다가 이렇게 붙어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뽑아서, 대표적인 것 하나를 뽑아서 거나 하다라고 붙여줍니다. 자, 문법 설명을 좀 보시면요. 후행절의 결과가 생기는 여러 상태 행위 중 하나를 대표적으로, 자, 이 부분요. 대표적으로 나타냄, 선행절의 상태 행위 이외에 다른 행위나 상태가 있음을 함축함이라고 했는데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를 하나 뽑아서 뭐뭐거나 하면 뭐뭐거나 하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말에 뭐 하세요? 방금 제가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TV를 봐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간단하게 산책을 하거나 해요. 자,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낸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산책을 골라서 산책을 하거나 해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도서관이 문을 닫았어요. 어떻게 해요? 집에서 공부하거나 커피숍에 가거나 친구 집에 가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때요, 커피숍을 뽑아서 커피숍에 가거나 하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예문을 보도록 합시다. 자, 무슨 일이 있으면 사무실에 연락하세요. 도움이 필요하거나 급한 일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대표적으로 도움이 필요하다, 이것을 뽑았어요. 도움이 필요하거나 하면 사무실로 연락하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저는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너무 무리를 했을 때, 아니면 너무 건조할 때, 잠을 못 잤을 때, 여러 가지 경우에 코피를 흘립니다. 그럴 때요, 무리를 하다라는 것을 대표로 뽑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무리를 하거나 하면 코피를 흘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몸 상태가 안 좋거나 환경이 안 좋을 때 코피를 흘려요, 이런 것을요, 대표 하나를 뽑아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요, 잠을 못 자거나 아니면 소화가 안 돼요, 속이 안 좋거나 이런 경우에 얼굴에 뭐가 납니다. 얼굴에 뭐가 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뽑습니다. 속이 안 좋다, 이것을 뽑아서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속이 안 좋거나 하면 얼굴에 뭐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안내 방송이 나왔는데요. 어떤 행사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행사장에 식당이 없습니다. 밥을 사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도시락을 싸오거나 음식을 포장해 오거나 과자를 가지고 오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준비를 해오세요. 그런데요, 도시락을 싸오다 이것을 대표로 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도시락을 싸오거나 해서 식사를 알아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행사장에는 식당이 없으니 도시락을 싸오거나 해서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얘기했고요. 식사를 알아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요즘 너무 무리하셨어요. 집에서 쉬거나 아니면 시골에 가서 쉬거나 아니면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하거나 좀 휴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휴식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대표로 이걸 골랐어요. 시골에 가서 쉬세요. 이것을 골라서 시골에 가서 좀 쉬거나 하세요. 라고 얘기했죠. 요즘 너무 무리하셨어요. 시골에 가서 좀 쉬거나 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요, 뭐뭐거나 하다 이 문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를 하나 뽑는 것, 대표를 하나 뽑아서 이야기하는 것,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